니 뭐했어 근데 삼 년 동안?
나 뭐 살도 좀 빼고.
진짜 인간 신흥입니다. 육십 킬로그램를 뺐답니다.
다이어트 열심히 했습니다. 테니스도 하고 피티도 하고.
테니스도 하고. 와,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이렇게 운동 많이 해갖고 지금은 남성 호르몬이 너무.
아이씨. 밥 먹자. 야이씨! 뭐하는 짓이야 지금!
아, 와이야.
하늘 같은 남편이 그 그 그 그 밥숟가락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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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먼저 먹기도 전에 네가 뭐 먼저 뭐 뭐 어?
아, 빨리 퍼 더 있어.
에이,
이제 뭐 됩니까?
뭐라?
이씨, 지랄도 풍년이 되시.
아, 아. 근데 아버지는 옛날보다 부산말을 잘 안 쓰시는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근데 뭐, 뭐, 딴 것만 많이 보니까 뭐, 거진 뭐 서울 사람이대.
어디 나오나?
<laughs> 그 있습니다, 뭐. 그 맨날 뭐, 그 하는 거. <laughs> 광고나 받아 먹으려고 하는 거.
웃음이 나와 지금?
아, 뭐야? 나만 웃었습니까?
니는 니는 지금 삼 년 만에 지금 집구석에 어? 기 들어와가지고 아무 일 없는 듯이 그렇게 앉아있으면 내가 그냥 넘어갈 줄 알았어? 어이? 와 들어왔어? 아, 평소에 나가 살지 와 들어왔어?
아버지, 무슨 말씀을 그래 합니까?
내 군대 갔다 하십니다.
빵 갔다 온 거 아닙니까? <laughs> 만기 출소해가 오늘 <laughs> 처음 왔다 아닙니까?
엄마 얘기하지 말랬지?
거짓말 하지 마라. 니, 니, 니 나가가지고 보니까 니 뭐, 너, 니, 내 유튜브에가 좀 잘 되는 거, 어? 같으니까 니도 그 유튜브 하더만. 어이?
내 평생 하나도 안 느낀 당신이 해갖고 대박이 났는데 배가 배 꼴리 갖고 했습니다.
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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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은 신봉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가 준비한 것만 얘기해보면 내가 얘기를 하면 받지를 못해. 이거 우째 건데 이거 우째 백만이 넘었노.
구독자가 몇 명이냐고 물어보려고 했다.
내 오점 몇만 됩니다.
오만 명 그래 넘었네? 어이?
야,
인자는 그럼 몇 마입니까?
네?
예.
구십이만인가?
야, 구십이만 명의 그 코 묻은 돈으로 우리 아버지 뭐 대단하십니다.
구십이만 명이 내한테 뭐, 뭐 돈 줬어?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한테 내는 무슨 뭐 후원 그런 거 안 받아.
야, 진짜입니까?
어이? 그래.
유튜브 세계는 어렵다. 이래 재미없는 사람이 <laughs> 구십만이 넘다니.
이 미국 본사에서도 이게 미스터리랍니다.
<laughs> 서프라이즈에 나온단다.
니, 니 임마. 니, 니도, 니도 그래. 어이?
뭐?
그 니는 결혼해 잘 살고 있어?
예, 잘 살고 있습니다.
자식이 말 결혼했으면은, 어이? 애비 혼자 너가 막 집 나가가지고 그, 그, 내, 내 혼자 있는 거 알면서.
뭐? 저희도 뭐 직장이 서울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갔다 아닙니까?
니 어디, 니 어디 댕기노?
대기업 댕깁니다.
대기업 댕겨?
예.
어디? 삼성?
아닙니다.
엘지에?
현대?
아닙니다.
롯데?
회사 이름이 대기업입니다.
얼굴에 막 회장님의 야망이 보이네. <laughs> 어, 그래.
큰 대자 대기업. 연봉이 무려 백팔십만 원입니다. 아버지는 뭐 꿈도 못 꾸는 돈입니다.
많이 보네.
예,
아, 또 옷 좋은 거 입었다 그랬어.
임마 이거 그러고 이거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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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하는데 애비 어? 엄마 아빠도 안 부르고 니 제주도에서 몰래 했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뭐 뭐야?
어머니 아버지 축의금도 안 냈고 뷔페 먹을까봐. 그럼 아깝다 아닙니까?
그 이 자리를 빌어서 사실은 내가 너희들한테 그 고맙다고 인사하려고 부른 거야.
어, 진짜입니까?
이 꼰대희 채널이 이마에 올 수 있었던 건 너희들 덕분이야. 먼저 너 그 내 아들내미 동민이가 지저 지저로 한번 빵 치고 바로 이어서 밥 먹자 그, 그 일 회 첫 편에, 예? 아, 봉숙이.
봉숙이.
아, 헷갈리네. 닮아가지고. 그때 그거를 딱 만들어 줬잖아, 봉숙이가. 어? 우리 꼰씨 집안이 상노무 집안인 거를.
음, 그쵸.
그럼 지금까지 이거 해가 얼마 벌었습니까?
번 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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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웹 드라마에 투자해가지고 다 날렸다.
그 저기 김재희도 옛날에 그 오빠
영화.
이 야, 그 얘기 누가 알아?
아, 중국 가가지고 김재희 삼촌 그 저기 그 했다 아닙니까?
그 김대희가 한 거지, 임마.
김대 그때 막 연, 연예인병 걸려갖고 막 어깨 힘 빡빡 주고 다니는데 폭삭 망했지?
중국 가가 뭐 저기 뭐 뭐 오빠?
<laughs>
오빠!
극장 가가 영화 본 거 중에 최고 많이 웃었습니다.
코미디가, 코미디 영화가.
슬픈 영화라 하던데.
예, 마치 뭐, 뭐, 뭐 질질 짜고 막 그렇게 하대.
근데 그만도 미친놈이지 그거. 그 뭐.
그러면 김대희가 오빠야?
니 뭐했어 근데 삼 년 동안?
내 뭐 했겠노?
솔직히 얘기해.
나 뭐 살도 좀 빼고.
뺀 거야?
응.
우리 엄마 다이어트 성공해가 요즘 억수로 좋습니다.
맛 찍어내면 다 팔린단다.
와, 진짜 인간 신입니다. 육십 킬로그램를 뺐답니다.
그럼 전에 몇 킬로였는데?
전에 애가 백이십이었는데 <laughs> 이제 육십 킬로그램 됐답니다.
다이어트 열심히 했습니다. 수영도 하고, 테니스도 하고, 피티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편의점하고 와,
이놈이 옆에 내가.
운동한다. 내 너희 아버지 밥 안 차리고 뒷바라지 안 하니까 난 망고 편하다.
와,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이렇게 운동 많이 해갖고 지금은 남성 호르몬이 너무. <laughs>
아이씨. 아, 이거 맛있었는데. 아이.
가족끼리 어떠십니까?
그래.
지도 조금 이따 이따 오바이트 할 겁니다.
밥 먹자.
아, 간만에 진짜 식사다운 식사하는데. 야, 이거 삐지야! 뭐하는 이게 지금?
지는 막 괜찮습니다. 저 어렸을 때 엄마가 막 입으로 막 다 씹어갖고 다 줬다 아닙니까?
그럼 그래. 동민아, 그때 엄마 사랑이었던가 이게?
그럼요. 이렇게 뒤집어가. <laughs> 안 할 건 살아있다.
그래 그래. 똑똑해 야가. 난 그때 그 먹게.
그 동민이는 그래, 그, 저, 어이? 결혼했으면은, 그, 그, 아도 낳고 그래야지. 어? 아, 소식은 없나?
그래 얼른 나.
어?
다음 달에 돌입니다.
언제 났어?
저번에 나가지고 저 아버지한테도 저, 아, 사진 보내줬다 아닙니까?
아, 우리 그 사진 받았다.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그래. 아, 맞네, 맞네. 그 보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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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더라. 어? 그 우리 또 대를 이으려고도 똑똑하게, 똑똑하게 같은 그 장군감을 또, 어? 아들 또 낳아가지고.
손도 두툼하이, 목도 두툼하고 아가.
잘했어, 아주.
딸인데, 예.
역시 유튜브는 짜면 안 돼. 요거 짠 거잖아? 요게 재미없네.
내 닮았는갑다.
아! <laughs>
엄마가 소리 질러달라고 했지, 예.
여기가 작거든.
이제 또 태어나고 손주도 태어났는데 뭐 우찌 살끼고 잘 살아야 돼.
예. 예.
애끼고, 어이?
아유, 걱정이다.
뭐 돈 좀 벌어놨나?
연봉 백팔십에
아 키우고 뭐, 어? 월급 그거 받아갖고 뭐, 뭐, 뭐 됩니까? 뭐, 뭐 저축 이런 거는 뭐 생각도 못하고 그냥 보는 대로 뭐 족족 다 쓰고 있.
안 돼, 그래도.
저금을 해야지, 마. 저금을 이 썩어빠진 정신으로 이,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라 그래?
이거는 너가 아버지 말이 맞다.
저금을 해야지. 적금 부으는 거 없어? 어이?
뭐 적금 벌 돈이 어디 있습니까? 먹고 살기도 뭐 바빠 죽겠는데.
내가 오늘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애비는 임마 고등, 고등학교 졸업하고 스무 살 때부터 한 달도 안 빼고 사십 년 동안 적금을 부은 게, 어이? 이번 달에 만기가 돼갖고 타요.
어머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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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입니까?
진짜입니까?
내가 누구한테 뭐 거, 거짓 부렁하겠어.
아이고, 동민아! 아이고, 엄마가, 엄마가 그랬대.
엄마, 이제 우리 부자다.
매달, 매달 이백씩 꼬박꼬박 부었어요.
내가, 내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그렇게 힘들게 살림을 했는데, 그럼 내가 삼 년 전에 안 나갔지. 나 내, 내일 당장 집 사갖고 들어올게.
내가 너희들한테 안 쓴 이유가 있어요. 다 이런 이유야.
엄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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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만 원씩 사십 년 사백팔십 개월 하니까 시, 십억이다!
그래, 내가. 그래.
십억이다, 엄마!
아이고, 세상에, 그럼 우리 이제, 우리 이제 막, 막, 화장실 두 개 있는 집도 가고 그러나.
아이, 그럼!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십니다.
야, 이 매달 이백씩 그 적금을 어? 부었는데 어떻게 십억이야? 어이?
아, 이자, 이자, 이자 넣어라, 빨리.
그럼 십억보다 더 큰가 보다.
이자, 그럼 뭐, 고생했습니다.
아버지,
동민아, 우리 팔자피다.
매달, 매달 이백 원씩 사십 년 동안 사백팔십 개월 어이? 해서 원금 구만 육천 원에 이자 사천 원부터가 십만 원. 내 태어나서 내 이래 큰 돈은 내 처음 내 만져본다.
주디를 치뿌까, 씨.
이, 이백 원씩 사십 년이에.
마, 동전에 깔려 죽겠네.
그래서 고민이야. 내가 그렇게 힘들게 어? 모은 그 거금을 어떻게 쓸지.
삼겹살이나 꼭 먹자.
그래, 마, 뭐, 오늘 뭐 십만 원어치 뭐 고기 사갖고 이거 뭐, 뭐 침튀 이거 다 버리고 삼겹살 파티하지.
이놈의 옆에 내가 내 그래 사십 년 동안 내가 그래 고생해서 모은 돈을 어? 꼴랑 우리 어? 배떼지에 그 집어넣자는 얘기야. 좋은 일에 써야 될 거 아니야. 어이? 아니, 그래서 내 이번에 근데 뭐 들어보니까 그 고향 사랑 기부제인가 뭐, 뭐 그런 게 있어. 그래서 내는 내가 태어나고 자란 어, 내 자랑스러운 고향 부산에다가 내 그 십만 원을 다 기부하려고 한다.
고향 사랑 기부제.
아버지가 고향사랑 기부제를 안 믿고, 와, 죽이네. 그, 근데 예, 그 고향사랑 기부제는 현재 주소지로 되어 있는 데는 기부를 못 합니다. 다른 고향, 아, 뭐, 그 아버지도 그, 저, 마음의 고향 같은 거 있다 아닙니까? 거기에 기부하면 됩니다.
마음의 고향.
있지.
아, 있습니까?
제주도에 이야기 있다.
제주도 우리 신혼여행 갔던데.
그래, 기억나지?
근데 이 고향사랑 기부제는 이 기부한 사람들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 좋지만 더 좋은 것도 있습니다.
뭐, 뭐가?
뭐가 있는데?
아버지가 십만 원을 제주도에 이렇게 고향사랑 기부제를 기부하지 않습니까?
그래.
그러면 제주도 특산품 그거를 답례품으로 삼만 원어치나 선물로 줍니다.
뭐, 나, 뭐, 필요 없는데, 막, 필요 없는 거 주고 그런 거 아이가?
아, 아닙니다. 이 제주도 특산품 뭐, 뭐 제주 감귤, 흑돼지, 오메기떡 뭐 천지 빽가리로 늘린 것 중에 선택해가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아이고, 좋은 일도 하고, 뭐, 뭐, 우리 뭐, 물건 좋아하는 것도 받고 그러네.
니 뭐 먹고 싶노?
나 오메기 등이야.
흑돼지로 해라.
알겠습니다.
내 흑돼지 먹고 싶어, 얘.
오메기로 해라. <laughs>
<laughs> 네가 보면 심보가 더럽다.
와, 죽이네.
그래. 아,
아이고, 그래도 좋은 일 하려고 하니까 내 마음이 뿌듯하다.
그래.
응.
어이?
나도 내 제이의 고향에 그 하고 싶은데 그 가려면 기부하려 그러면 또 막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그럽고 난 컴퓨터도 할 줄 모르고 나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그 어찌하노? 나 기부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 아이가.
아, 간단합니다. 그 고향 사람 이음에 들어가면은 자세하게 막 싹 다 설명이 돼 있으니까 거기 그냥 접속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아니 나, 나는 그런 걸 잘 몰라.
야, 그, 그, 그 너희 엄마는 컴퓨터도 못하고 그거 그 문자 보낼 줄도 몰라요.
어. 기부도 하고 소득공제도 받고 싶은데 나는 그거 못하는 기라.
아이, 아닙니다. 엄마 그 전국 천지에 빽가리로 그 깔려있는 농협 있다 아닙니까?
농협 농협 난 내일 갈 일 있다.
그 농협에 가면 자세하게 이거를 막 다, 다 설명해 줍니다.
아니 그래 그래 내일, 내일 해봐야 되겠네.
그 한편 좀 서운하다 너희들한테.
와예.
와예.
그래, 내가 어, 집구석에 좀 놀러 온나 들어온나 해도 안 오다가 이렇게 광고 찍는다 카이까 돈 준다 카이까 이래 귀에 들어오고.
놀러오라 하면 카메라를 뻗팅기고 있는데 어찌 옵니까?
아버지, 이거, 이거 제 고등어인데, 예.
어,
고등어 조림도 좀 한, 한 드시고, 예.
그래.
예.
고기도 좀 더 있어.
아이고 고기는 이제 아 배부르다 이제.
고기 좋아한다 아닙니까? 아이고 옛날 생각나네. 우리 동미 학교 다닐 때.
그래.
용돈 그래도 아빠가 막 니한테 통 크게 막 천 원씩 주고 그랬다.
그래.
뭐,
용돈은 내가 후하게 줬다 아이가 니한테.
이, 그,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긴데, 예. 옛날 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때 우리의 추억들이 많지 않습니까?
많지?
그때 어머니 아버지는 어떤 게 가장 재밌었습니까?
내는 니 그 그 그 머리털 탄 거.
머리털이 아니라 살이 녹아, 녹았습니다. 살이.
그래 얘기하면 어떻게 나가?
뭐? 내 살인데.
니, 니 살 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방송이 중요한 사람이다. <laughs> 방송 심의에 준수를 해서.
그때 그, 그 치타 그 벼락 벼락 빵 치는데 가서 그 저 저 저 올라가서 그 텔레비 안 나온다고 안테나 좀 이게
치탄, 치탄. 맞아. 연기 나는 거.
아닙니다.
이게 아이가
이, 내 머리가 녹았는데 내가 잘 알지.
응. 어떤, 니 노래 머리 녹았을 때 어떤
정확하게. 제가, 제가 이제 그, 아, 아, 아버지, 저, 죄송한데 참고서 사게 돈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음. 그래. 내가 뭐, 네 공부한다는 데는 내가 돈 뭐 다 줄 기다. 응? 그래, 알았다. 그래, 네 요즘에 뭐 용돈도 떨어졌지? 용돈을 줄게. 아, 자, 내 지갑을 차에 놓고 왔네. 네 이제 차에 가갖고 아빠 지갑 좀 가오나. 알겠습니다. 하고 뭐 지가 나갔지. 지가 나, 나가가지고 나가가지고 그 무대 뒤에서 가발 뒤집어 쓰고 연기가 풀풀 나야 되는 그 특수 그 효과 그거를 쫙 뿌렸는데 약품 그게 뭐 억수로 독한 겁니다.
약품 약품 약품.
그게 원래는 그 가발 안에다가 보장치하고 소 가죽을 대고 해야 되는데 이 스텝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얼른 가발 쓰세요.
보장치를 하고.
쓰고 그 맨가발에다가 이걸 부어가지고 붓자마자 우 하는데 옆에 금마가 하니까 형 벌써부터 연기 안 해도 돼요. 난 진짜 죽겠는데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전화를 팍 걸어가지고 원래 대사는 아버지 큰일 났습니다. 뭐 자동차에서 지금, 지금, 지금 연기가 나고 난립니다. 이걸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제가 아버지 그, 그, 큰일 났습니다. 근데 쟤는 거기서 딱 생각했지. 여기서 엔지가 나면 내 살이 더 깊이 들어간다. 그리고 꾹 참고 대사를 다 치는데 둘이 웃었지.
우리가 웃었어.
우린 뒤에 상황을 모르니까.
그래서 그래서 엔지가 나가
엔진은 안 났지만 좀 delay가 됐지, 약간의 평소에보다.
엔지가 나가 원래 거기서 그냥 해도 되는데 아버지가 죄송합니다.
어, 끊었어?
니 지금 이러려고 그랬지?
아닙니다. 아버지한테 라니요. 들어봐.
몰랐어, 우리는.
그거 찍고 바로 여의도 성모병원에 실려갔다 아닙니까?
아, 그래. 아이고, 그래도 동미,
이 프로 정신.
그래 그래 대단해.
동미가 참 멋있다.
어 대단해.
어.
어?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이 반찬 보니까 너희들 내 그 그 그 그 저 저 씨 뭐고 콩나물 신 거.
아, 내가 그때 그랬지.
어? 콩나물 신 거 먹였지?
내가, 내가 이, 여기서 어, 이제 막내니까 이제 내가 이런 걸 막 챙긴다 아닙니까? 소품도 오락해 하고 국도 챙겨야 돼요. 왜냐면 네. 우리가 이제 대사를 치다가 밥을 먹다가 먹히니까 국은 꼭 있어야 되고.
맞습니다.
그래. 그리고 이제 빨간 반찬 하나 정도만 있고, 왜냐면 고춧가루가 끼니까 좀 이렇게 옅은 반찬으로 가는데 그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반찬을 놓는데 콩나물에서 신내가 나더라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동미, 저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이거 이거 쉬었어요 이거. 모, 모르고 동, 대희 선배 드시면 어떡해.
그 대희형 앞에. <laughs>
그거 대희형 좋아하니까 대희형 바로 앞에 놔라. 그래서 그것도 모르고 내 콩나물 좋아하니까 밥 숟가락 뜨고 바로 콩나물 이만큼 집어가지고 막 씹는데 그 엔진 할 수도 없고 우거우거 씹어가 삼키고 어 그러고 바로 그 다음날 내 배탈 나가지고 어 이틀 고생했어.
아, 프로정신! 아, 아, 재밌어.
그 요즘 그 유튜브에 그 저 막 뭐 도는 것도 있잖아. 그 유명한 거 레전드. 아, 이 여자친구 사귄다 해서 헤어지라 해갖고 어? 대학 가면 얼마든지 어, 예쁜 여자 만날 수 있어. 지금도 훨씬 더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어. 줄에서. 어? 그러니까 지금 당장 헤어져.
여자.
어 누구야 미안한데 뭐 아버지가 대학 가면 너보다 더 좋은 여자 만날 수 있다고 헤어지라 한다. 똥민아.
근데 아버지는 엄마 언제 만나십니까?
대학 가서. 전화 다시. 어, 어, 누구야 누구야.
고객이 전화를 받을 수 없어.
근데 그때 <laughs> 최초로 실제로 웃, 웃었다 아닙니까 아버지가?
어.
아, 네네, 웃음 와.
우리 그때는 솔직히 말해서 웃으면 큰일 나는 분위기였지, 사실.
아, 근데 웃음이 많아가지고 지금도 이거, 이거 촬영하면서 내가 진짜 진짜 찐 웃음 못 찾으면 내가 이렇게 돌리고 웃거든.
근데 그거 가짜로 할 때도 많다 아닙니까?
아, 가짜는 가짜는 없었어 진짜.
요즘에 가짜는 몇 번 봤는데.
어, 다 진짜야.
내 눈은 못 써요.
아, 진짜야 다. 근데 사람들의 그 지금 저 저 그만 좀 쳐웃으라고. 어이?
어떤 <laughs> 가 예.
그래도 임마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인데 임마. 아니.
안 되겠다. 구십이만 다 구독 취소해.
<laughs> 진짜 왜?
취소해!
미연 씨 목사 기억으로 넘어와!
역대 최초로 구십이만이 오만이 되는 걸 보여주겠습니다.